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한 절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오늘은 감추인 보화의 비유인데요. 어떤 사람이 땅을 경작하다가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물을 감춰두고 돌아가서 자기 거 다 팔아서 보물이 있는 밭을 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같으면 일하다가 보물을 발견하셨어요. 그럼 그 땅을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이익준 장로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세요? 저는 정직하셔서 안 사실 것 같았는데. <laughs> 그, 그 당시에 이제 소유권의 문제가 있어요. 사람들이 가장 안전하게 재산을 보호하는 첫 번째 방법이 땅에다 보, 그 자기가 갖고 있는 보물이나 재산을 묻어두는 거예요. 특별히 그 당시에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서 남들이 모르는 곳에다가 돈을 묻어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대요. 근데 문제는 묻어두기는 했는데 그 사람이 죽고 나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을 경작하다 보면 보물을 발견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대요. 그래서 이 주인이 땅을 팔았는데 그 밭에서 보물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 보물은 누구 거예요? 땅을 산 사람 거예요. 왜냐하면 주인도 모르는 그 보물이었기 때문에 그 주인 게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소유권이 완전히 땅을 산 사람에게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소작농이 발견, 그 땅을 갈다가 발견하면 그 자기가 살 능력이 안 돼서 주인한테 이야기하면 그 주인이 대부분을 갖고 그 중에 일부, 우리도 뭐 돈을 주시면 십 퍼센트든 이렇게 주잖아요. 그것처럼 보물의 일부만을 이제 보상으로 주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보물을 발견하면 그 땅을 사고 자기가 그 땅을 가지고 다시 이제 부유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탈무드에 보면 이, 그, 이런 이야기가 뭐 여러 종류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는 경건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이 보물을 주시기도 해요. 탈무드에 아바 유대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바 유다. 이 사람이 평상시 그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 말씀 속에 아, 성자들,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잘 대접을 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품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자기가 성자들을 돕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돈을 잃어버린 거예요.
나는 마음으로는 돕고 싶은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면서 괴로워하니까 그 아내가 이야기합니다. 여보, 그렇게 그분들을 돕고 싶으면 우리가 갖고 있는 땅 중에 반을 팔아서 그 돈 갖고 도와드리고 우리 나머지 갖고 열심히 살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분이 땅을 팔아서 반을 팔아서 그 랍비들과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줘요. 그리고 나머지 반을 경작하다가 이제 도와주고 그 랍비가 이 사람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해줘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아바 유대라, 유다라는 사람이 가서 밭을 갈다가 그 땅에서 보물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한 사람에 대해서 보상으로 주어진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한편으로 또한 탈무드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불의한 소득은 사람을 망친다라는 그런 어, 교훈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경건하지도 않고 욕심 많고 이런 사람이 어느 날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했어요. 그럼 이 사람은 거의 백이면 백 패가 망신한다는 거예요. 이 재물을 다룰 능력이 없는데 어느 날 큰 재물이 주어지니까 허랑방탕하게 살고 낭비하며 살고 타락하며 살다가 결국은 몸도 영혼도 다 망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뉴스에서 봐서 알겠지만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 치고 끝까지 행복하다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로또 일 등 당첨됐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너무 많은 돈이 주어지니까 십 년 안에는 거의 다 망하는 거예요. 돈을 펑펑 쓰다가 그 습관이 돼가지고. 우리가 돈이 꼭 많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가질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다 이 비유에 대해서 아, 그렇구나 그러고 알아는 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이, 이야기하실 때 이 보물을 발견한 사람이 주인에게 이야기해서 원래 땅 주인이 그 보물을 갖게 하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도덕적인 이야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보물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싶으시고 우리가 보물을 발견했을 때 어떤 태도를 가, 가져야 되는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사람의 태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보물의 가치에 대해서 중심, 중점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 예수님이 보물과 무엇을 비유를 해요? 천국. 천국은 가져도 되는 거예요? 안 가져도 되는 거예요? 꼭 가져야만 되는 거예요? 아니면 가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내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꼭 가질 만한 가치가 있는 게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지불했어요. 그런데 아깝지 않아요. 왜요? 훨씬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분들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갖지 못하는 것을 내가 갖고 있어요. 우리가 가진 재산 전부 그 다 팔아서 어떤 물건을 샀어요. 근데 이게 훨씬 더 가치 있어서 몇 배나 뛰는 물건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사시겠어요? 안 사시겠어요? 내가 건물을 갖고 있어요. 십억짜리 건물을 갖고 있어요. 그걸 팔아서 샀더니 이거는 백억짜리 가치가 있어요. 그러면 건물 팔아서 그걸 사시겠어요? 안 사시겠어요? 누구나 다 산다고요. 그 가치를 알게 되면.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왜 저 돈을 낭비하면서 저렇게 사지? 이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정말로 이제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불확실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코로나 터지기 이전에 화이자나 모더나 이런 게 분명히 주식이 올랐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 한 일주일 전에 내가 이거를 백 퍼센트 오를 걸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 다 투자해서 그것을 사시겠습니까? 그럼 사람이 분명히 사거든요. 백 퍼센트 확실하기만 하다면. 근데 천국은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보장하신 거예요. 지금 화천대유 때문에 티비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 뭐 칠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천억을 벌고 막 이래요. 그 사람들이 확실하게 벌 건 줄 알았으니까 분명히 지금 티비에 나올 상황이더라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분명히 이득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가치를 팔아서라도 그것을 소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지금 비록 조금 힘이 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가지면 여러분들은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목사님 자주 설교하시는 본문이 나와요. 거지 나사로와 부자가 나와요. 거기 보면 나사로는 평생 거지로 살고 힘들게 살았어요. 그런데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는 거 보면 그는 하나님을 알았고 천국을 알았어요. 이 땅에서는 거지였지만 그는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었어요. 반면에 부자는 이 땅에서는 너무나 부유했어요. 그러니까 이 땅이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무리 말씀하셔도 저 하늘에 있는 천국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저 하늘에 있는 천국에 대해서는 조금도 투자를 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 땅에서의 백 년은 부유하게 살았지만 영원한 삶은 불행했던 거예요.
우리가 천국을 몰랐으면 몰랐을 때 천국을 알게 된 이후에는 저것은 포기할 수가 없는 곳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생 백 년과 영원한 삶을 바꾸시겠습니까? 만약 알면서도 바꾼다고 한다면 그 사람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가치를 알 수 없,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까 부도덕해도 욕을 먹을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이 사람이 비록 자기 것이 아니지만 그걸 발견했다고 주인 모르게 자기 재산 팔아서 땅을 샀어요. 인간적으로 보기엔 부도덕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천국은 내가 비록 부도덕해도 창피해도 꼭 소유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예수님 돌아가실 때 십자가에 강도 두 명이 달렸습니다. 처음에는 둘 다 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강도가 우리 흔히 우편에 있던 강도라고 이야기하죠. 한 강도가 예수님을 보니까 이분은 다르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하는 것들이 일반적인 사람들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같이 매달려 있으면서 회개를 했던 것 같아요. 평생 예수님 믿어본 적도 없고 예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마지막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이 사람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왔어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요. 부끄러워요. 그렇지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시면 안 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는 아멘이거든요. 내가 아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사람이 구원받아서 천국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분명히 갔겠죠? 이 사람은 흔히 말하는 개털 모자밖에 못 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기쁠까요? 기쁘지 않을까요? 평생 하나님을 위해 산 것이 없었지만 남들 보기엔 부끄러운 구원이지만 이 사람이 천국 갔을 때 얼마나 감격하고 기뻐했을까요? 내가 마지막에 예수 믿길 잘했지. 예수님께 부, 부끄럽지만 부탁하길 잘했지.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성경 공부하다 보면 바울남성교회가 가끔 우리 천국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 천국에 가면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집에 삽니까? 천국은 평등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집에 살까요?
저는 아니라고 대답했어요. 평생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과 아까 그렇게 부끄럽지만 구원받은 사람이 똑같은 집에 사는 것은 불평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천국은요, 어떤 것이 조-, 존재할까요? 자기 행실을 알기 때문에 천국에 온 것만으로도 분명히 사람들은 감사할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면 남들 보기에는 아무리 좋아 보이고 성실해 보이고 착해 보여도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많은 죄가 있는지 스스로 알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천국 갔는데 거기서 불평이 나오겠어요? 둘째로, 거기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모든 안 좋은 감정들 다 제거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살아갔던 사람을 보면 오히려 존경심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불평하기보다는, 야, 저 사람 정말 하나님 잘 섬겨서 하나님께 좋은 상급을 받았구나. 나도 왜 저렇게 살지 못했지? 조금 더 열심히 할 걸. 그런 마음은 들겠지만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불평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분명히 내가 살 집도 내가 사-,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집일 거예요. 천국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가-, 훨씬 더 좋은, 가장 좋은 곳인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천국에 대한 비유를 이야기하시면서 앞선 말씀들과 달리 천국이 얼마나 좋은 곳이냐면 여러분들 거 다 팔아서 사도 절대 손해보지 않는 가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꼭 가져야 되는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계신 분들이 가장 지혜로우신 분들이고 가장 좋은 것을 소유하신 분들이신 줄 믿습니다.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요, 예수 믿는 것이 행복한 거예요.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요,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에요. 그리고 죽으면 영원한 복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는 것도 무섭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요, 마지막 날에는 후회밖에 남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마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가장 큰 고백이 이런 고백 아닐까요? 하나님, 제가 평생 살아가면서 가장 잘한 일은 예수 믿은 거였어요. 내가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천국에 올 수 있었고 하나님을 뵐 수 있었고 정말 행복한 삶이 무엇인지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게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지금은 좀 힘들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천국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땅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곳에만 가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보장됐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우리 인생을 걸고서라도 꼭 천국을 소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것을 믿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시고 천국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천국에서만 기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천국의 기쁨을 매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